뺨만 때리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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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죽을 것 같아. 내가 클럽을 빌렸다고?
네.
벗을 한번 벗겠습니다. 자, 오늘 구미에 세미나를 왔다가 아, 구미 세미나에 참여해 주신 분 중에 제 유튜브 구독자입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거주하고 있는 대학생 스물네 살 전대협이라고 합니다.
아, 전대협. 아, 여기서 제 유튜브 구독자를 만나서 제가 또 구독자를 보면 가만 내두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보내기 아쉬워서 어, 또 구미의 맛집을 어, 수소문에 물어 물어서 왔는데, 아, 선산 곱창이라고 구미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어, 저는 오늘 처음 와봤는데 제가 오자마자 여기 사장님께, 사장님 여기 대표 메뉴가 뭐예요? 제일 맛있는 걸로 주세요 라고 했는데, 저희는 메뉴 곱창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저렇게 메뉴가 곱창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대단한 곳이죠. 정말 저는 이렇게 그 일 가게 일 메뉴가 너무 신뢰가 가요. 사장님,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거예요?
조금 더 익으면은 그 양파하고 파하고 뭐 자르시고, 그다음에 고기 자르시고, 그다음에 요 김치를 반 정도 여기 잘라 넣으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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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치 반을요?
어,
예, 그렇게 해가지고 센 불로 한번 졸여가지고요.
어.
그다음에 또 육수를 한번 더 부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 한 번 더 끓으면은 계속 끓여가면서 드시면 돼요.
오. 일단 빨리 익어라, 씨. 지금 먹어봐야 하는데, 이거, 이거, 이거. 자, 현재 시각 네 시. 고민되는 거 뭔지 아시죠? 네 시면은 낮술이잖아, 또 이거. 아. <laughs> 낮술을 먹어야 돼, 말아야 돼. 너무 고민이 돼. 그럼 대엽이는 세미나는 뭐 하러 온 거야?
유튜브 구독자이자 형님의 팬으로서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와가지고 바로 왔습니다.
어. 아, 그래? 어, 저희도 뭐 구독자분들 계시다면은 뭐 이렇게 조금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언제든지 제가 뭐 같이 시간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 선상 곱창이 왜 특별하고 다른 이유가 뭐냐면, 이 곱창 전골을 소곱창이 아닌 돼지곱창을 쓴대요. 그리고 돼지곱창에다가 이렇게 김치를, 야, 이거 이거 백종원 아저씨도 놀라겠는데, 이 비주얼이고.
여러 가지가.
야, 아니, 그러니까 정말 그 센세이션한 비주얼인 것 같아요. 이제 돼지 곱창 전골에 김치를 푹 담가서 그리고 푹 익혀가지고. 자, 일단은 시작에는 국물과 김치와 야채를 먼저 먹으라고 합니다. 곱창집 와가지고 김치와 <laughs> 국물과 야채를 추천받아보긴 처음인데 먹어봐봐.
네, 숨이 죽기 전에 한번 먼저.
어? 야, 왜 이 맛을 고집하는지 알겠다.
아, 이 국물이
아, 소주, 소주, 소주. 아, 국물이 완전 진한 김치찌개에서 더 담백하고 단, 달달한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정말 국물이 사골국처럼 진하고 그 김치가 진짜 고기처럼 느껴져. 야, 빨리.
이게 육수거든요. 예, 사, 사골 육수.
아, 이제. 아, 왜 맛있냐 했더니만 사골 육수였어. 자, 잠깐만. 그럼 우리 내 구독자 리뷰도 한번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어, 니, 니 맛은 어때?
이 국물이 스며드는 야채이기 때문에 다 먹었을 때 야채 맛이 아니라 고기 맛이 진짜 강하게 납니다.
어. 어. 네가 나보다 잘하는 것 같다. 사실 이게 육수가 올라오면서 이 야채에 곱창의 기름이 배이면서 이 야채와 김치에도 고기 향과 고기 맛이 정말 깊고 진하게 나요. 나도 김치를 이렇게 잘 안 먹는 편인데, 아, 우리 와이프 왔으면 끝장났다. 우리 와이프 진짜 김치 지금 완전 너무 사랑하는데. 자, 우리 구독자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왜 이걸 먹으라고 하는지 알겠다. 소주 열 병 각이고. 얼마 전에 인터넷에 그게 올랐더라. 이십사 시간 안에 소주 열 병 마시면 일억 준다. 뭐 이런 글이 올라왔었어. 아니 뭐 이십사 시간 안에 열 병이 뭐야. 한 시간이면 가능하지.
한 시간.
항상 주말마다 그 지역에 가가지고 일을 보고 그냥 서울로 올라가기 좀 그러니까 맛있는 음식점을 찾아다니는데, 찾아서 맛있으면 어떻게 돼. 술이 안 먹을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이게 낮술 주범들, 이 맛집들.
저 솔직히 뭐 평소에 인스타 라이브라던가 뭐 유튜브 올라오는 영상들 쭉쭉 다 보는데 진짜로 술을 많이 드시거든요.
음.
근데도 왜 안 망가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많이 망가진 거야. 역대급으로 최고로 망가진 거야. 내 유튜브 하면서 몸이 다 망가졌어. 유튜브는 책임져야 돼, 나한테. 지금 내가 오늘은 술을 어디까지 버틸지 모르겠지만은 어제 밤 꼬박 새고 구미 이제 행사 오기 전에 새벽 세 시에 센터에서 운동하고, 그리고 기계 태닝까지 하고, 그리고 바로 이제 세미나 끝내고 바로 또 술자리잖아. 이 라이프가 계속 유지가 되면 난 죽을 것 같아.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잠 못 자고 술 먹고 이렇게 시간에 쫓겨가지고 막 운동하고 이러면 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만큼은 조회수가 안 올랐으면 좋겠어. 아, 나는 이제 지방에 와가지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일 끝 딱 끝내고 낮술하면서 되게 한적하고 고요하고 진짜 소음 없는 이런 데서 정말 조용히 낮술하는 거. 아, 이거 진짜 완전 선비 아니야? 이거 그 잡아. 이게 쫄기 시작하면서 안에 지금 보시면 물 반 고기 반, 뭐, 양 실화임? 진짜 요 이 자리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술 한 잔 먹고 정말 맛있는 안주 딱 떠먹고 앞을 보면은 대낮이야. 아, 너무 행복한 직업인 것 같아 이거. 맛이 뒤로 갈수록 변해. 근데 변질이 돼서 변한 게 아니라 뒤로 갈수록 맛있게 변화가 되는 거야 그냥. 아, 근데 진짜 맛있긴 맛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해. 술은 공복과 대낮에 먹어야 돼. 그래야지 술자리가 빨리 끝나지. 컨디션 만빵에 속 채워져 있고 야간이잖아. 그러면 다음날 낮 열두 시까지 먹지. 최근에 꼽았던 음식 중에 이 대구랑 그 구미 쪽이 음식이 되게 센세이션했어. 진짜 이거 다이어트에는 적이야. 단짠이 다 들어가 있어.
네. 형 그거 아세요? 제가 원래 형님 처음 뵌 게 아니거든요. 제가 서울에 올라갔을 때 이태원에서 그때 이제 클럽을 통째로 빌리셔가지고,
내가 클럽을 빌렸다고?
네, 어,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만을 위해서.
아, 아, 클럽이 이제 밤에는 영업을 하니까 낮에는 이런 세미나나 이런 걸로 대여를 많이 해줘. 그래서 그때 그 클럽에서 운동 세미나를 했었지.
네.
그때 네가 왔었다고?
아, 그때 저 왔었습니다. 심지어 또 이태원의 포차에 술을 다 사주러 가셨었거든요. 또 지방 사람, 멀리서 조금 온 사람들도 있었는데, 아, 이런 사람, 멀리서 온 사람들 내가 오늘 꼭 술 한 잔 사야 되겠다. 네, 그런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제 세미나가 끝나고 술만 마시는 게 아니라 심지어 끝나고 그냥 쿨하게 결제를 하고 가셨었는데, 그때 제가 알기로 술값이 백몇십만 원 정도 나왔었거든요. 그때 이제 또 제가 감동 먹었었는 게, 뭐 이제 첫 차를 타고 이제 제가, 제가 기차를 타고 대구를 내려가고 있었는데, 그때 형님께서 직접 전화를 오셨었어요. 어, 대구 잘 내려가고 있느냐.
내가 너한테 전화했다고?
네.
일일이 다 전화를 해주신 거예요.
네. 네.
대구 전대협 감사합니다. 이 얘가 너구나. 대, 아, 아 전대협이 너였구나.
네. 그때 이제 쿨하게 저한테 핸드폰을 주시면서 번호 입력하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번호를 입력하고 형님 핸드폰으로 제 핸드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번호를 받고 제가 저장을 했었었고.
음. 지난번에는 그룹 중에 하나였는데 오늘은 와, 오늘 초대 단독 게스트였는데 야, 이게 구면이었다고.
네.
와, 이것도 신기한 인연이야. 그래서 사람은 매사에 조심해야 돼. 어떻게 어, 어디서 이렇게 만날 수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거는. 조만간에 철순포차로 초대해야겠네 이거.
아, 제가 저번에도 피...
어? 너 대구에서 왔다 그러면 막 우리는 집에서 재워서 보내지.
예.
그러면 다른 구독자분들이 진짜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뭐 꼭 일일이 다 안 챙겼다고 해서 서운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어, 이 년이 되면 제가 후회하지 않게 다 쑤셔 넣어드리겠습니다.
조금 이제 긴장됐던 상태에서 이 몸과 정신이 약간 조금씩은 이완되면서 또 이제 말 같은 것도 편해지고 긴장, 아무튼 이제 긴장감이 조금 풀어지는.
맘 먹어 그냥 이 새끼야.
예.
<laughs> 아니 뭐 편해지는 건 좋은데 뭐.
<laughs> 뭐 몸도 비슷한 것 같고.
어, 어 괜찮아, 아주 좋아 지금. 지금 아주 좋아. 어? 니랑 나랑 열네 살밖에 차이 안 난다.
예.
그래서 뭐 씨, 친구지 뭐. 열네 살밖에 차이 안 난다. 친구야 친구 그냥. 나는 오히려 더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야. 나, 내 경쟁 상대랑 내 라이벌이 아닌 이상은. 전투에는 강하나 팬에게는 약하다. 정말 순수한 팬들이나 어, 이런 일반 헬스인들은 내 사랑들이지. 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뺨만 때리지 마.
<laughs> 으이그.
야. 아, 미끄러지지 이거.
어, 왜 이렇게.
미끄러지. 아치성 크림 써서 그래. <laughs> 야, 꼬집을 거면 그렇게 꼬집으면 안 되지.
아.
엄지손은 요 아유 들어갈 거 이렇게 꺼져가지고 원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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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야, 탭 쳤잖아, 탭.
저 오늘의 이 촉감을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밥을 먹는구나, 밥을. 전문가의 손길이 보이네. 아, 뜨겁다. 술을 먹어도. 아, 이게 지금 졌다가 이거 어깨가 펌핑이 되는데 그런 운동법으로 소개시켜주겠다 이거.
우와, 씨.
아, 야, 거의 뭐 이제 황철순도 셰프 다 됐다 이거.
아. 일단은 참기름이 들어가니까 이 냄새가, 아.
어, 이게 지가 다 평가를 하네.
어림없는 소리.
야, 니도, 야, 황철순 구독자 맞구나 아주 그냥. 어? 오,
밥이 일단 참기름이 들어갔기 때문에 고소하고 또, 또 볶은 시간이 좀 지나면은 진짜 맛있습니다.
아, 야, 오, 아, 이거는 소주 한잔 해야 된다.
이거는 소주 한잔 해야 됩니다.
와,
왜 잔이 비어 있습니까?
와, 진짜.
저도 일 년에 술을 진짜 몇 번 먹지 않는데 오늘
야, 일 년에 술 몇 번 안 먹어? 난 일 년에 술 몇 번 안 줘.
이거를 놔두고 그냥 단지 이걸만 먹고 밥만 먹는다는 거는
야, 그것도 내 멘트잖아. 이거 없이 술 안 먹을 수 없다고.
예.
아유, 누구한테 배운 거야? 나 이거 진짜 애들은 진짜. 어?
황철순 유튜브 구독자는 술이 들어갈수록 이 닮아갑니다.
재밌네. 낮술도 재밌고 그런 건 나는 진짜 앞에 와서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친구들이 너무 고마워. 내가 여기저기서 들어보지 못한 거를 이런 친구들이 해주는 게 진짜 친구들이지. 뒤에선 욕하고 앞에 와서는 칭찬하는 사람들은 별로 안 어, 이렇게 매일 세미나 때마다 찾아와주는 어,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살고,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베풀면서 사는 게 어, 제 삶의 유일한 낙입니다. 정말 내가 살면서 아, 이런 보람 때문에 내가 그런 것도 다 이겨내면서 이렇게 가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일일이 다 못 챙겨드려서 미안한 감정일 뿐입니다. 그냥.
진짜 되게 인상 깊었던 단어인데 피트니스라는 이 하나의 업종, 대한민국은 황철순 보유국이다. 제가 이 단어를 인스타 라이브에서 어떤 분이 사용하셨을 때 저 되게 인상이 깊었었거든요.
대한민국의 핵 보유 국가가 아니라 황철순 보유 국가랍니다.
네.
우리 대엽이라는 친구 때문에 너무 이 시간이 즐겁고, 너무 그리고 한편으로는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 반갑고 기쁘고, 그리고 너무 흥이 나가지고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되는 원동력이라 생각되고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이 더 많이 응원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아시잖아요, 내 스타일. 벗으라면 벗겠습니다. 어, 벗으라면 벗겠습니다. 꼭, 꼭지 모자이크 처리해줘. 어, 오늘은 여기서 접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어, 자리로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 대표 우리 전대엽 한마디 하십시오.
또 이제 저희 철순튜브 구독자분들 항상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누가 뭐 알바인 줄 알잖아.
네, 아 이거는 진심 어린 마음입니다.
어. 어, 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With our hands and hearts, make them shine on us. But no, no, don't worry, darling, they won't stop staring, but soon they'll be caring. Come from near and far with their hands and hearts, 'cause it's time to stand up.